안녕하세요. 카욜로의 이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신형 G80 2.5 터보 이륜 모델입니다. 2022년형으로 2021년 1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관리하기에도 편하지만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는 쥐색 컬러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필수 옵션인 popular 패키지와 19인치 휠, 컨티넨탈 타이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 2열 컴포트 패키지 2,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적용으로 한층 더 안전하고 고급스러운 내외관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LED 헤드램프와 LED rear combination 램프, 19인치의 컨티넨탈 타이어와 실버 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적용으로 18개의 스피커에서 나오는 풍부하고 고급스러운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까지 들어있어 고속도로 주행 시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행 가능합니다. 차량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22,000km가 조금 넘는 짧은 키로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제네시스 특유의 12.3인치 3D 계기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외관에서 확인되었던 smart cruise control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14.5인치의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비와 around view, 그리고 제네시스 커넥티드 등 모든 제네시스의 옵션 등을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터치식 컨트롤러를 통해 앞좌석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까지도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다이얼식 변속기와 auto hold 기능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2열 컴포트 패키지 2 적용으로 뒷좌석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 작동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교환된 곳 전혀 없으며, 그리고 당연히 오일 누유나 냉각수 누수 당연히 없습니다. 앞타이어 90%, 뒷타이어 85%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일반 차체 보증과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5년 또는 10만 킬로 이내로 동일합니다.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 큰 걱정 없이 유지 가능합니다. 전 차주분께서 신차로 구입하셔 운행하시다가 저희에게 판매하신 1인 신조 차량으로 깔끔한 내외관 상태 유지 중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가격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